안녕하세요. 정겨운 이웃들과 우리 동 이야기를 재미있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유쾌 발랄 토크쇼 우리동네 수다방. 이번 시간 가히 살만한 땅이자 선비의 마을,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아름다운 가락본동 멋쟁이 네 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laughs> 아, 목 좀 푸셨어요? 네. 좋습니다. 멋쟁이 네 분과 함께하는데 먼저 본인 소개들 좀 부탁드립니다. 어느 분부터?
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예, 예. 우리 가락본동에서 이것저것 잘 살피는 평생 기부천사 정병구라고 합니다.
아유, 지금 긴장하셨어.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네, 저는 따뜻한 봉사자들 줄여서 예, 따봉 불러주세요.
아, 따뜻한 봉사자를 주셔서 자, 카메라 보시고 멋있게 따봉 한번 외쳐볼까요?
<laughs> 따봉입니다.
따봉!
<laughs>
<laughs> 기부천사 그리고 따뜻한 봉사 따봉님. 자, 그리고 우리 유 선생님.
네네, 저는 가락본동 행복전도사 유미영입니다.
아, 어쩐지 스마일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아유, 근엄하게 앉아 계신 우리 정창덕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네.
저는 금융재테크의 고수 정창덕입니다.
뭐. 아, 제가 보니까 네 분께서 와, 전혀 긴장 안 하시고 오히려 막 사회자를 긴장하게 만드는 그런 포스를 갖고 계세요. 맞습니까?
아, 그래도 긴장, 긴장은 되는데요.
네, 이게 긴장되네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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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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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긴장을 <laughs> 긴장을 풀 겸 제가 첫 번째 관문 퀴즈를 한번 준비했습니다. 퀴즈를 잘 들으시고 한번 풀어보시면 좀 긴장이 좀 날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문제 나갑니다. 가락본동 비석거리 공원에는 총 열 개의 비석이 세워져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네, 저 들었어요.
X
X.
X입니다.
X입니다.
오, 맞습니다.
열한 개.
자, 정답은 몇 개입니까?
열한 개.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예요?
네.
아, 전 처음 알았는데 어, 한번 뭔지 내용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시대 때 지방관이 선정을 베풀다 떠나면 백성들이 큰 길가에 송덕비를 세워서 그 공적을 기렸다고 하는데요. 현재 가락본동 비석거리공원에는 모두 열한 개의 송덕비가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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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모두 주민들과 함께 자, 성공! 자, 본격적으로 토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주민들이 직접 꼽은 이거 모르면 섭하지 가락본동 핫 이슈. 오늘은 두 개의 주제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오늘의 토크 주제 첫 번째 주제 한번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자, 신명나는 가락골 송덕비 축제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가락골 송덕비 축제, 아까도 퀴즈를 통해서 한번 송덕비가 무엇인지 알아봤는데 송덕비 축제 어땠어요?
네, 정말 열기가 대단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걸 또 계기로 해서 거리도 정말 많이 깨끗해졌고요.
거리가 깨끗해져요?
네네, 공원도 정말 많이 깨끗해졌고 또 특히 송덕비에 대한 관심도가 사람들이 별로 몰랐거든요.
오. 음.
근데 그 관심도가 엄청 커졌어요.
음. 가락본동뿐만 아니라 서울 시민들께서는 한번 오셔가지고 아, 이게 송덕비 거리구나 이러면서 한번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저도 친구들도 막 초대했었어요.
근데 막 축제가 굉장히 막 잔치잔치 열렸다면서 유명하신 분들 많이 오시고.
네, 정말 엄청났어요.
네네.
작년보다 금년이 훨씬 좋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더구나 그 명창 신영희 선생님하고 또 유명한 가수 한혜진 씨가 왔어요.
아, 신영 선생님? 어, 예.
맞아요.
어, 모시기 힘드신 분인데 동행사에서.
앵콜 앵콜 엄청 많이 부르고 가셨어요.
그래요?
그리고 어르신들도 너무 좋아하시고요. 네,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정 선생님도 송덕비 축제 그 좋은 목소리로 많이 좀 알려주세요. 우리 동네 송덕비 축제 열립니다.
어, 그럼요. <laughs>
<laughs> 앞으로 뭐 계속 되나요? 쭉?
네네네. 쭉 뭐 십 회, 이십 회, 삼십 회 앞으로 백 회 이어질 거고요.
음.
저희들 후세들도 계속 그렇게 진행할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문화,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고장에서 펼치고 있는 송덕비 축제, 여러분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핫 이슈 토크 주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자잔. 아낌없이 주는 사랑의 가락본동. <laughs> 아낌없이 주는 사랑의 가락본동입니다. 어이, 뭐 우리 송파구에서 가락본동이 뭐 천사들이 많다고 소문이 저희 동네까지 났어요. 저 멀리.
아, 그렇게 멀리 갔습니까?
네.
아우, 대단하습니다.
소문이 발이 달렸나 봐요. 우리 동네까지 막 뛰어오고 날라오고 난리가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네.
천사들이 많이 사나 봐요, 정 선생님.
네, 정말 많이 삽니다. <laughs>
전 천사는 되게 좀 저기 뭐야 가벼운 목소리 날아갈 것 같은데 갑자기 베이스 부를 까니까 천사가 갑자기 날아가다가 앉을 것 같아. <laughs> 어때 어떤 봉사들 많이 해요?
어르신 섬김 어, 반찬 나눔 봉사라고 해서요.
네.
지금 연 팔 년째가 지나가고 계세요.
팔 년째.
네, 그 홀로 어르신들이 서른다섯 분이 살고 계세요.
네네. 어.
어, 그래서 또 가면은 또 반겨주시고, 예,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모르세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 이런 반찬 봉사들이 네. 제가 지금 저 시골의 고향이거든요. 저희 어머니도 반찬 봉사를 하세요. 시골에는 막 멀리 산골에 막 혼자 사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시골에서만 이런 일을 하는 줄 알았더니 도심 한가운데서도 이렇게 많이 활발하게 하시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어우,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네.
그뿐만이 아니라 가락본동은 진짜 뭐 나눔의 정석, 김장 막 봉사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네네네.
어떻습니까?
아, 예, 김장봉사를 제가 이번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요?
묘회, 통장단, 주민자치위원, 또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동사무소 직원분들이 아주 열성이 대단합니다.
아, 네.
그래서 김장 통에다 다 이백 포기를 담아서 일일이 또 나눠도 드리지만 김장봉사 끝나고 또 했던, 참여했던 분들이 또 우리 식당에서 올라가서 거기서 보쌈에다가 기가 막히게 맛있는 음식을 또 제공합니다.
음. 네. 네. 아.
예,
이백 포기 하는 게 보통이 아니잖아요.
보통이 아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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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주부의 손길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예,
또.
네, 또 뭐, 뭐, 뭐.
앞마당에서 쫙 하고 있습니다.
어,
펼치고.
우리는.
맞아요.
예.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복날에는 삼계탕도 거하게 해서 또 경로잔치 엄청 크게 해요.
상
또 나눔 바자회도 하거든요.
나는 바자회도.
네, 그래서 불이웃돕기 그 남은 걸로 다 해서 또 도와줘요.
우리 나눔의 끝판왕 우리 가락본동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나도 좋고요. 옛날에 보면은 옆 동네 왔다 갔다 옆집 가서 밥도 얻어먹고 막 잠도 자고 오고 막 그랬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 정들이 가락본동에서 이렇게 펼쳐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정이만 넘쳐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어르신들이요, 여기 고향같이 애정을 갖고 떠나지 않으시고서는 얼마나 잘 사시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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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통장을 하면서 너무 많이 느낍니다.
토박이시잖아요, 우리 지금 위원장님.
아이 그렇죠.
네.
그래서 너무 좋으니까 처음에는 뭐 좋은 거 모르고 왔는데 살다 보니까는 뭐 아이들도 다 키우고 여기서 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벌써 지냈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 얼마나 이웃 마을이 좋습니까?
네.
이웃이 좋으니까 삼십 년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아,
아, 이웃이 좋으니까
정말 그래요.
그럼요.
삼십 년 산다.
맞습니다.
이 말이 명언 같아요.
맞아, 그래요.
어, 어, 어.
애정도 많고 사랑도 많고 또 교통도 너무 편하거든요. 한 번 오- 진짜로 한 번 딱 이사 오신 분들은 처음에 전세로 사셨다가 다 집을 살려고 그래요.
교통도, 아. 음. 아, 그래서 집값이 계속 오르는구나.
아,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아, 제가 우리 우리 수다방 녹화하면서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다른 동한테 또 죄송하네요.
살기 좋으니까. 아, 네네.
이번에도 한번 주소지를 옮기고 싶습니다.
후회 안 하실 거요? 네.
아, 아, 이거 돈 빨리 벌어야겠네. 여기 이사 오려면. 알겠습니다. 네, 이거 모르면 섭하지 가락본동 핫이슈 모두 만나봤는데요. 오늘 네 분과 함께 했는데 어떠셨어요? 먼저 우리 소감 못한 이야기 있으면, 자, 우리 정 선생님.
아, 마을 소개를 해서 너무 좋고요. 응? 우리 동네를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네.
자, 우리 김일영 선생님, 동장님.
네.
네.
그래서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많았지만 그래도 저희 가락본동 정말 짱이고 정말 살기 좋은 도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많이 찾아주시고요.
자, 오늘 함께한 소감 좀 한번 여쭙겠습니다.
어, 처음에 정말 좀 떨렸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걱정 되게 많이 했는데 어, 좀 그래도 편하게 좀 잘, 예, 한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제일 잘해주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마무리에서는 진짜 우리 가락본동 모든 분들이 좀 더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마 다음 내년 송덕비 축제도 너무 기대되거든요.
음.
그때 좀 많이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아, 끝까지 또 우리 송덕비 축제 홍보까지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네네.
마지막으로 우리 가락본동의 베이스 정창덕 선생님. <laughs>
입이, 입이 슬슬 풀리려고 그러니까 끝나버리네요.
예, 예. 네.
아쉽습니다.
<laughs>
정말 내가 가락본동으로 이사 오길 잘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가락본동을 위해서 아까 반찬 봉사도 열심히 하시는데 계속해서 열심히 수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 많고 따뜻한 동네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가락본동 아름다운 네 분과 함께 했는데요. 우리 많은 분들께서도 가락본동 축제 등등 많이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느새 우리 동네 수다방 마칠 시간입니다. 연말연시 모두 행복하시고요. 모두 모두 행복하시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